우리들의 아침 운성입니다. 매일 분주하게 종종 걸음치며 달려가던 일상 속에서 이 귀한 순간들을 당연하게만 여겼죠. 우리들의 아침은 다시 못 올 귀한 아침입니다. 다시 맞이하는 이 아침, 우리들의 숨과 우리들의 빛과 우리들의 소리를 함께 나누는 순간. 안녕하셨나요? 우리들의 아침 운성입니다. 고요한 밝음으로 우리 안의 무한 가능성에 빛을 내며 울려오는 생명의 소리. 지금 여기에 현존하는 숨, 빛, 소리. 숨을 들이마심을 또렷이 알아차립니다. 내 쉬고 있음을 또렷이 압니다. 머리 정수리로부터 발끝까지 근, 골, 기혈, 세포들이 깨어납니다. 몸과 마음을 향해 인사를 건넵니다. 두려움과 긴장됨, 슬픔과 괴로움이 부드럽게 녹아내립니다. 성성적적 깨어나서 묻습니다. 지금 이러한 줄 아는 이것은 무엇인가? 다시 아침을 맞는 그대, 뚜벅 뚜벅 세상으로 나아갈 맑은 기운 채워졌습니다.
일월 십오일 목요일, 장갑을 끼지 않는 사람과 매년 장갑을 끼워주는 사람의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겨울이 깊어지면 유독 눈에 밟히는 풍경이 있습니다. 매서운 칼바람 속에서도 기어코 장갑을 끼지 않은 채 겉옷 주머니에 두 손을 푹 찔러넣고 어깨를 잔뜩 웅크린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곁에 한 사람은 어휴, 저러다 손 다 터지겠네 싶어서 걱정이 앞서는데 정작 본인은 그게 편하다고, 답답한 건 딱 질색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겨울에는 매년 반복되는 마법 같은 일이 하나 있어요. 매년 겨울이면 어김없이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선물, 바로 장갑을 건네는 겁니다. 받는 사람은 매번 아유, 난 장갑 안 끼는데 아, 또 왜? 하며 미안해하고, 주는 사람은 허허 웃으면서 아, 그래도 손이 너무 시려 보여서 라며 또다시 건넵니다. 장갑을 앞에 둔 두 사람의 밀고 당기는 이 마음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무언가를 주면 그게 쓰이기를 바랍니다. 내가 장갑을 사줬으면 상대가 좋아하는 마음을 담뿍 담아서 껴주기를 바라죠. 만약 상대가 작년에도 안 꼈고 올해도 또 안 낄 것 같다면 보통은 에이, 줘봤자 소용없네 하고 마음을 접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 사람은 좀 다릅니다.
왜 그럴까요? 부처님 법에선 이를 무연자비라 부르죠. 인연이 닿든 안 닿든 내 마음이 상대에게 가 다 쓰이든 안 쓰이든 그저 상대의 시린 손끝이 안쓰러워 내미는 평등한 순수한 자비, 사랑과 연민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선 무주상보시가 가진 무한대의 복덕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었다는 생각도 무엇을 줬다는 생각도 상대가 그것을 받아서 어떻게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일체의 기대조차 내려놓은 베품. 그에게 장갑은 한낱 물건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당신의 올 겨울이 작년보단 조금만 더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기도. 매년 같은 자리에서 그 장갑을 또, 또 준비하게 만드는 그 기도. 자, 그럼 이제 장갑을 받으면서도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니는 이 사람의 속마음도 좀 알아볼까요? 받은 이라고 왜 고마움을 모르겠습니까? 매년 똑같은 선물을 받는다는 건 상대가 나를 매년 똑같은 깊이로 걱정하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하지만 이 사람에겐 오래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난 장갑 끼면 손이 답답해. 그 작은 고집이 상대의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게 하나의 장벽을 만들어 버린 거죠. 그런데 사연 속에 이 사람이 어느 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어 슬며시 장갑을 한번 껴봤답니다.
그러곤 혼잣말을 했다죠? 어라, 따뜻하네. <laughs> 여러분, 이 짧은 한마디에 집중해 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온도를 느끼는 감각이 아니에요. 내 안에 완고했던 고집, 난 원래 그래 라고 밀어내려 했던 마음의 벽이 상대의 정성에 찰나적으로 허물어지는 깨달음의 순간입니다. 이 작은 고집이 자라나서 큰 고집으로 바뀌죠. 상대의 자비가 내 무명의 껍질을 툭 하고 건드린 겁니다. 미안함은 곧 나라는 아집을 내려놓는 하심으로 이어지고 비로소 상대의 온기를 내 몸 안으로 그대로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이 두 사람을 보고 있으니 마치 화엄경의 저 한 구절이 떠오릅니다. 일즉다 다즉일. 하나가 전체이고 전체가 곧 하나라네. 소박한 장갑 한 켤레 속에는 서로의 우주가 다 들어있었습니다. 두 마음 우주가 매년 겨울마다 여기서 만나고 있었네요. 장갑을 끼지 않는 사람과 매년 꾸역꾸역 장갑을 주는 사람의 이야기. 이보다 더 귀한 인연이 또 어디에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 곁에도 지금 매년 똑같은 잔소리를 하거나 변함없는 배려를 멈추지 않는 그 누군가가 있나요? 그렇다면 올 겨울엔 못 이긴 척 그 마음 한번 받아들여 보세요. 정말 좋네. 고맙습니다. 그 한마디가 상대의 그 오랜 기도를 완성케 하는 활용점정이 될 것입니다. 패닉의 정류장 함께 들으며 시린 손을 주머니에 넣고 계신 우리들의 아침 식구들께 제 마음의 장갑 한 켤레 보내드립니다. 내일 여기서 우리 만날까요? 잘 다녀오세요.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집에 돌아오는 길 버스 창가에 앉아 불어오는 바람 어쩌지도 못한 채 난 그저 멍할 뿐이었지. 난 왜 이리 바본지 어리석은지 모진 세상이란 걸 아직 모르는지 터지는 울음 입술 물어 삼키며 내려야지. 일어설 때 저 멀리 가까워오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이 여인은 언제부터 기다렸는지 알 수도 없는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결국 난 혼자라고. 누구든 그렇다고. 나 혼자 해결할 수 있다고. 손잡아주던 그댈 잊어버린 채 생각하면 그댄 나와 함께였는데 고집을 부리고 다 필요 없다고 나 혼자 모든 것들을 감당하려 했었지만 그댈 마주쳤을 때 눈물이 흐를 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게 되었네.
낙엽이 뒹굴고 있는 정류장 앞에 희미하게 일렁이는 까치발 들고 내 얼굴을 찾아 헤매는 내가 사준 옷을 또 입고 온 그댈 봤을 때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이대로 영원히 있을 수만 있다면 오 그대여 그대여서 고마워요.
나밖에 몰랐었지. 어리석게도 주위를 한 번만 둘러보기만 했어도 모두 한 명씩 나를 떠나가고 나는 세상과 계속 멀어지고 결국 주위에 아무도 없을 때 언젠지도 모르게 내게 다가온 그대. 세월이 모든 걸 변하게 해도 그대 손을 놓지 않는다고.